7월 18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의 성경은 시편 117편입니다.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은총의 숲 전농가족 여러분, 먼저 이 시간 마음 모아 간절히 기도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엄청난 폭우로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삶의 터전이 흔들리고 있는 이웃들을 하나님 위로해 주옵소서. 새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큰 슬픔과 아픔을 당한 이웃을 향해 우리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할 뿐만 아니라 사랑의 손길을 펼칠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시편 117편은 가장 짧은 시편입니다. 시인은 모든 나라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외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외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인자하고 진실하시기 때문입니다. 2절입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은 한 번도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고 믿음을 저버리신 적이 없습니다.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시인은 하나님은 진실하시다 하고 외치는 것입니다. 진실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에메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지지하다, 버티다, 지탱하다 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분이십니다. 한 번 하신 말씀을 바꾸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실하신 까닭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지켜내실 만한 힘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말씀대로 행하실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약속은 상황이나 환경의 영향을 받기 마련입니다. 인간은 진실하기 원하지만 진실을 유지할 힘과 능력이 없습니다. 약속을 지키기 위해 손해를 봐야 하지만 손해를 감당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진실하게 약속을 지키기를 원하지만 걸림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타협하고 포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킬 힘과 능력이 있으십니다.
또한 진실하신 하나님은 거짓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진실을 버리고 거짓을 일삼는 자들을 향해 성경 곳곳에서 경고하십니다. 잠언 19장 9절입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진실을 외면하고 거짓을 일삼는 자는 결국은 망하게 될 것입니다. 사필귀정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거짓을 미워하실까요? 거짓은 사단에게 속는 일이고 사단의 지시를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거짓은 미혹하는 영과 사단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 가르침을 따르다 보면 양심도 무뎌지고 결국은 겉과 속이 다른 거짓을 일삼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은 사단의 성품이며 속성입니다. 반대로 진실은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닮아서 진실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진실하신 하나님을 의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진실한 인생을 위한 기반으로 삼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둘째, 깨끗한 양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주님을 위해 일할 일꾼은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합니다. 주님의 사람이 되려면 깨끗한 양심을 가져야 합니다. 셋째, 진실한 행동을 보여야 합니다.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말을 듣는 것보다 즐거움이 없다. 요한 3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진리를 따르며 진실한 행동을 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인자하고 진실하십니다. 온 세상이 이와 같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진실하게 살게 하옵소서. 어두움이 짙을수록 작은 불빛은 더 빛나는 법입니다. 우리의 진실함으로 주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아멘.